안녕하세요, 단지입니다. 제가 머리가 많이 바뀌었죠? 머리 이뻐지지 않았어요? <laughs> 너무, 너무 이뻐졌어. 저 스스로 좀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떠신가요? <laughs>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 제가 이번에 라이브 판매를 했었던 이제 오도로분을 좀 다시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라이브 때는 이제 화질이 좋지 않아서 이제 색감 표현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나간 아이들 빼고 이제 좀 남은 아이들을 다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구매를 원하시면 몇 번 필요하시다고 이제 연락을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2번 분입니다. 얘네들은 이제 32,000원이에요. 외경이 8.5cm가 되고요. 내경이 이제 6.5cm 정도, 높이가 이제 8cm 정도가 되네요. 이제 1번과 2번 스타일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똑같은 거니까 하나만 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도로분은 정말 그 디테일이 많이 살아 있어요. 이런 스크래치나 일부러 이렇게 내신 거거든요. 이런 느낌들이 좋네요. 3번. 이 3번은 되게 특이하게 생겼죠. 어느 분이 햇반 이렇게 올려놓은 것 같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진짜 딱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기 이렇게 깨진 것도 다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4번, 6번. 네, 이 녀석은 이제 30,000원입니다. 30,000원. 라이브 땐 이게 잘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어떤가요? 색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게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경이 9cm, 내경이 7cm 정도, 높이가 이제 7cm 정도 되네요. 이런 아이들은 작은 아이들을 심어 놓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되게 색깔이 오묘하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 부분, 위에 부분, 그리고 8번, 9번 45,000원이에요. 약간의 색깔이 좀 차이가 있는데 외경이 11cm, 키가 이제 7cm, 내경이 8cm 정도 되네요. 먼저 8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 이쁘죠? 와, 이 여기 밑에 디테일까지. 여기는 약간 올리브 그린 느낌이 나거든요. 이제 블루 계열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 녀석은 위쪽이 이렇게 그린 색깔이 보여요. 틀리죠? 얘는 블루 색깔이 난다면 얘는 그린 색깔이 납니다. 밑에 부분은 또 비슷해요. 이렇게. 자, 이거 10번, 11번, 12번, 13번까지 똑같은 아이들이에요. 자, 사이즈를 보면 외경이 10cm, 내경이 7cm 정도 되고 키가 이제 7.5cm 정도가 되네요. 자, 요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10번부터 이제 13번까지는 이제 28,000원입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어느 식물을 심어도 좀 무난해 보일 수 있는 아이예요. 자, 이번엔 14번, 15번입니다. 14번과 15번 디자인은 같지만 15번에는 이제 유약분이 좀 발려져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틀립니다. 14번은 38,000원, 15번은 42,000원이에요. 외경이 12, 내경이 8.5, 높이가 이제 9cm가 조금 안 되네요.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자, 14번이에요. 그리고 15번. 15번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약간의 이 부식된 듯한 느낌의 그 유약분이 발려져 있거든요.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이쪽에도 이렇게 발려져 있네요. 자, 19, 20, 21번입니다. 사이즈 그리고 모델도 다 똑같이 생겼고 가격도 35,000원입니다. 키가 이제 7cm 정도 되고요. 외경이 이제 8.5cm 정도 되네요. 그리고 내경이 6cm 정도 됩니다. 되게 쬐끄만한 분이고 요즘 동형종에 들어가면 굉장히 이쁠 만한 그런 아이예요. 아, 이 디테일이 이 되게 깎아내린 듯한 그 느낌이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이쁘네요. 이게 약간 오도로 시그니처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쪽에 오도로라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22번, 23번, 24번 아까 그 쬐끄만 애들 큰 버전이에요. 직경이 11cm 정도 되고 내경이 7.5, 키가 이제 8cm 정도가 되네요. 이 녀석도 되게 활용도가 높을 만한 그런 크기예요. 이 녀석의 가격은 52,000원입니다. 자, 아까 이 녀석과 같은 디자인인데 25번, 26번 가격은 38,000원이고요. 약간 3,000원 더 비싸거든요. 왜냐면 이 유약이 좀 발려져 있는 아이예요. 보면은 25번 이렇게 스크래치가 난 자국에 하얀색 유약이 좀 발려져 있거든요. 이 느낌이 되게 자연스러워요. 자연에서 돌이 깎인 듯한 느낌을 주는 그런 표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녀석의 외경은 9cm, 그리고 내경이 6.5, 키가 이제 7 정도 되네요. 그리고 27번, 28번 브라운 톤의 이제 화분이에요. 외경이 10cm 조금 안 되네요. 그리고 내경이 8cm 정도 됩니다. 높이가 이제 6.5 정도 되네요. 이 정도 크기면은 되게 활용도가 높거든요. 그리고 27번, 28번 똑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위쪽에만 살짝 틀린 느낌이 있어요. 아, 이 색깔 너무 이뻐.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지 모르겠어. 흙을 두 개를 쓰셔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밑에 부분 디테일도 이렇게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팔 수 있는데 이거를 또 모양을 내셔서 이렇게 파셨어요. 자, 그 다음에 29번, 27번, 28번 큰 버전입니다. 가격은 52,000원이에요. 줄무늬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외경이 11.5, 그 내경이 9.5, 그 높이가 9cm가 조금 안 되는 사이즈입니다. 34번입니다. 34번 34,000원이에요. 아, 요 느낌이 약간 꽃 느낌도 나지 않나요? 사이즈를 보면 외경이 11cm 정도 되고 내경이 한 7cm, 8cm, 7cm 정도 되네요. 그 높이가 이제 9cm 정도가 됩니다. 완전 매트한 색이고 이 라인이 굉장히 이뻐요. 여기다 식물을 심으시면 굉장히 이쁠 겁니다. 이거는 진짜 만족도가 높으실 거예요. 가격도 이제 오도로 분 치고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분이거든요. 이것도 활용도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저는 솔직히 이 디자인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36번 보여드릴게요. 오도로분 시그니처에 이제 다리가 생긴 느낌이에요. 이 녀석은 이제 68,000원입니다. 외경이 12.5cm가 되고요. 내경이 이제 9cm가 되고 높이가 9cm 정도 되네요. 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 라인이 뒤에도 이제 이렇게 바람구멍 제대로 이쁘게 나와 있네요. 이 안에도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너무 이뻐. 어떻게 이래? 가까이서 보시면 이 디테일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40번, 41번 각각 58,000원입니다. 외경은 10cm 정도 되고 내경이 이제 8cm 조금 8.5 정도 되네요. 높이가 8cm 정도 됩니다. 두 개 다 같은 디자인이고 여기 보면 유약분이 이렇게 발려져 있는데 약간 부식된 듯한 느낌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빈티지하면서 이쁘거든요. 그리고 물구멍이 이렇게 이쁘게 나와 있네요. 너무 이쁘다. 약간 스컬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디테일이 여기서부터 또 이렇게 넓어지고 또 여기서부터 이렇게 넓어지고 이 디자인을 되게 이쁘게 하신 것 같아요. 42번, 43번 이 녀석들도 굉장히 심으면 되게 이쁜 아이들이거든요. 65,000원이에요. 얘도 제가 한번 써봤었는데 두 개 조금 틀립니다. 42번과 43번이 약간 유약 처리가 조금 틀린데 외경이 11cm 좀 넘어가고요. 내경이 이제 10cm 정도 되네요. 높이가 9cm 정도 됩니다. 42번부터 보여드릴게요. 42번 같은 경우에는 테두리들 있죠. 여기 이쪽에 이제 이쪽에만 유약분이 좀 발려져 있습니다. 되게 빈티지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층층이 이렇게 깎였잖아요. 계단처럼. 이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심으시면 진짜 만족도 높으실 겁니다. 그리고 화분 사이즈 자체가 너무 활용도가 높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두고두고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얘는 전체적으로 이제 유약이 발려져 있지만 밑에 부분은 되게 매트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 물구멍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49번, 50번이에요. 아까 42번 아이들의 작은 버전이죠. 사이즈를 보면 외경이 이제 11cm가 되고 내경이 9cm 정도가 되네요. 높이가 이제 7cm가 됩니다. 두 개 다 디자인이 똑같아요. 얘도 이제 전체적으로 유약이 발려져 있지만 밑에 부분은 되게 매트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이 녀석의 가격은 45,000원입니다. 이뻐. 이런 건 진짜 심으면 진짜 이뻐. 자, 47, 48번 굉장히 좀 사이즈가 있는 아이가 왔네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되게 둘 다 매트한 재질을 가지고 있고 이제 가격은 52,000원입니다. 이제 외경 같은 경우에는 11.5가 되겠고요. 이제 높이가 이제 9cm, 내경이 10cm입니다. 무난하진 않는데 다른 거보다가 이거 보면 되게 무난해 보인단 말이에요. 이거는 식물에게 피해가 안 가는 디자인적으로 식물이 좀 더 이제 잘 보일 수 있게 만드는 그런 화분입니다. 51번, 52번, 53번이에요. 자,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외경이 이제 11cm가 되고요. 내경이 이제 8.5가 되네요. 높이가 6cm 조금 안 돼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패턴을 좀 가지고 있고 좀 되게 나무스러운 그런 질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색이 약간 나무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분입니다. 이것도 여기다가 브레비카울 이제 실생 같은 거 심어도 굉장히 이쁠 거거든요. 뭐 야생도 이쁠 것 같고 실생도 이쁠 것 같고 그락실리우스 좀 작은 것도 이렇게 여기다 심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자, 58번, 59번이에요.
8만원입니다. 와, 굉장히 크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는데, 위쪽 상공에서 봤을 때는 약간 톱니바퀴 느낌이 있습니다. 직경이 이제 14.5, 내경이 12cm 정도가 되네요. 이제 키가 11cm 정도 됩니다. 야, 이 디자인 보세요. 너무 이쁘죠. 얘네들은 약간의 중품 정도의 식물을 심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저희가 식물을 키울 때 되게 비싼 아이를 가져왔는데 마땅한 분이 없잖아요. 그럴 땐 딱 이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좀 가격적으로 좀 부담스럽긴 하지만 굉장히 이쁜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뒷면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거 60번이에요. 60번은 엄청 커요. 60번은 엄청 큽니다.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와, 너무 이쁘죠? 이거는 진짜 대품 식물을 심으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특히 그락실리우스 심으면 얼마나 이쁠까 지금 상상이 안 되는데, 이 녀석 한번 재볼게요. 거의 21cm 정도 되네요. 외경이, 내경이 이제 17cm 정도 되고요. 높이가 13cm 정도 되네요. 여기에 그리고 또 디테일적으로 이제 유약분이 칠해져 있어서 되게 부식된 듯한 느낌이 있어요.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 진짜 이뻐요. 이거 식물 딱 그락실리우스 딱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얼굴이 올라갔는데 <laughs> 굉장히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 모든 걸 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화면에 다 담기지 않는 게 너무 아쉽네요. 꼭 한번 저희 매장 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진이나 영상으로는 이 표현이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그게 항상 아쉬워요. 오도로분은 되게 굉장히 디테일이 좋아요. 제가 분을 많이 보는 사람이잖아요. 진짜 하나하나 꼼꼼하게 신경 써서 만드시는 게 보이더라고요. 이제 오도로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조금이라도 흠집이 있거나 그러면 그냥 바로 B급으로 빼십니다. 안 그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만큼 되게 프라이드도 굉장히 높으시고 실력도 굉장히 좋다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쁜 식물, 항상 말씀드리지만 식물은 죽어도 이게 화분은 남아 있잖아요. 이게 처음엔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직접 받아보시고 식물을 이제 식재해 보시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을 겁니다. 자, 오늘은 라이브 때 자세히 보여드리지 못했던 아이들을 이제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